하늘을 수놓은 아름다운 별들, 그리고 작품 속 빛나는 별들, 때로는 영감의 원천으로, 때로는 경외의 대상으로 재해석된 우주. 천문학자들이 과학과 이성의 눈으로 탐구한 우주를 예술가들은 어떻게 바라보았을까요? 이 질문에서 출발한 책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할 책, 그림 속 천문학입니다. 여러분, 예술과 과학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작가의 독창성과 창의력이 강조되는 예술, 수치와 분석이 중요하게 작용하는 과학. 마치 둘은 정반대에 위치한 느낌도 드는데요. 사실 예술과 과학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특히나 천문학은 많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준 학문 중 하나죠. 아주 오래전부터 인류는 닿을 수 없는 미지의 세계, 우주를 동경해왔어요. 여행자들은 별자리를 길잡이 삼아 발길을 움직였고, 천문학자들은 우주의 비밀을 밝히려 오랜 시간 동안 연구했죠. 예술가들은 밤하늘에 영감을 받아서 시를 짓기도 노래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화가들은 자신만의 관점으로 별과 밤하늘을 재해석하며 또 다른 우주를 창조했습니다. 이 책은 르네상스 시기 라파엘로와 티치아노부터 현대의 화가 호안 미로와 조지아 오키프에 이르기까지 화가들이 사랑한 별과 우주의 이야기를 그들 작품을 통해 들려줍니다. 책은 크게 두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그리스 로마 신화 속 태양계 이야기와 밤하늘을 그린 화가들 이야기인데요. 오늘은 두 번째 파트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두 번째 파트는 별, 우주, 밤하늘을 그린 화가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명화 속에 나타난 천문학적인 요소들, 그림 속의 유에프오부터 별자리, 최초로 혜성을 작품에 담아낸 중세 미술가, 고흐, 호안미로 등 우리에게 익숙한 화가들까지 화가들이 밤하늘을 어떻게 바라보았고 어떻게 표현했는지를 다루고 있죠. 아마 고흐가 그린 밤하늘은 여러분한테도 익숙하실 거예요. 고흐는 별을 보는 것은 언제나 나를 꿈꾸게 한다고 말했을 정도로 별을 사랑했던 화가인데요. 별이 빛나는 밤, 밤의 카페 테라스 등 많은 작품에서 별과 하늘을 담아냈죠. 이에 흥미를 느낀 많은 천문학자들은 그의 작품 속 요소들을 천문학적으로 분석하려 했어요. 실제로 고흐 작품 속에 나타나는 이 소용돌이 모양의 패턴은 별의 난류 패턴과 일치하는데요. 때문에 고흐가 천문학적 지식을 자신의 작품에 반영한 것인지 자신의 심리를 투영한 것인지에 대한 의견이 분분했죠. 이 책은 이처럼 예술가들이 밤하늘을 바라본 방식을 기존에는 접하기 어려웠던 천문학적 관점에서 풀어나갑니다. 그리고 책의 첫 번째 파트에선 그리스 로마 신화 속 태양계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고대인들은 밤하늘의 별을 올려다보며 신들의 이야기를 만들어내곤 했죠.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후에 후대로 전해지며 화가들의 붓끝에서 작품으로 탄생했습니다. 이 파트에서는 해와 달을 비롯해 태양계의 각 행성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요. 각각의 행성들은 신들과 연관이 있다고 해요. 일례로 수성은 전령의 신 머큐리라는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수성은 태양과 가장 가까이 돌며 가장 빠른 공전 속도를 자랑하는 행성입니다. 날개 달린 신발, 탈레리아를 신은 채 어디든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머큐리에게 딱 맞는 행성 아닌가요? 이런 역동적인 머큐리의 모습은 라파엘로가 남긴 프레스코화, 머큐리, 잠발로냐의 헤르메스에 잘 담겨 있습니다. 이외에도 태양계에서 가장 큰 천체인 목성은 주신 주피터, 가장 화려하고 밝게 빛나는 금성은 미의 여신 비너스 등 절묘하게 짝지어져 있는 행성과 그리스 로마 신들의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책의 가장 좋았던 점은 천문학과 관련된 명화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마치 전시를 보러 가서 도슨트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기분? 작가와 함께 작품 속에 숨어있는 천문학적인 요소들을 찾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책을 읽고 있었답니다. 두 번째로 좋았던 점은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과학이라는 요소를 흥미롭게 풀어냈다는 점이었어요. 고흐의 작품 같은 경우에도 여러 천문학자들의 과학적 연구와 가설이 많은데요. 이 책의 저자인 김선지 작가는 그런 분석들이 어려웠지만 천문학자인 남편과의 대화를 통해 쉽게 이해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책을 읽으면서도 과학적 정보들이 어렵지 않게 느껴지더라고요. 또 책에서는 그림이 그려질 당시에 역사, 사회, 문화적 배경도 함께 설명해 주는데요. 이런 설명까지 함께 들으니 더 다양한 관점에서 작품을 이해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책을 사게 되면 책 사이에 있는 엽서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이 작품은 십칠 세기 독일 화가 엘스하이머의 이집트로의 피신입니다. 최초의 밤 풍경화로 알려진 이 그림에는 천이백 개의 별과 은하수, 울퉁불퉁한 달 표면 등이 그려져 있어요. 갈릴레오가 은하수는 수많은 별들의 집합으로 만들어졌다고 주장한 시기보다 구 개월이나 앞서 제작된 그림이죠. 이 책의 주제를 가장 잘 보여주는 작품이 바로 이 엽서 속 그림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실제 별자리와 그림 속 별자리를 한 번에 비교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미술 작품을 천문학이라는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 책, 새로운 관점에서 작품을 바라보기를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미술학자가 바라본 우주, 천문학자가 바라본 그림, 그림 속 천문학을 리뷰해봤는데요. 혹시 널 위한 문화예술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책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